네, 안녕하세요, 거니입니다. 오늘은 이제 어, 현대모드 영국 다 끝내고 이제 광복절 기념으로 그냥 오랜만에 천팔백구십육 모드 하러 이 모드 오랜만에 플레이하네요. 예, 그냥 한국 모드 자체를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전에 했었을 때 페널티가 되게 컸었죠. 많고. 아, 이거 의원 시스템도 생겼고 의원이란다. 의회 시스템, 미국의 의회 시스템이라 보면 되겠죠? 부패도 있고. 어, 장군 기용, 영토 확장은 이거는 전에도 있던 거죠? 제 기억으로는 전에도 있던 걸 맞는데 우선은 지금 안 찍었는데 일 점 이사 중규모 로비 몇 개를 해야 될 것 같은데. 어, 이거 의회 시스템을 일단은 저거는 미리 해놔야 될 것 같고. 자, 이게 간도 협상인데 일단은 연구 슬롯을 좀 늘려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. 자, 일단은 현재 영토는 이제 그대로 하는 거고. 백두 남녀도 여기까지? 랴오둥 빼고. 남만주면은 여기 전체 이렇게인가? 딱 이렇게 왔죠? 기. 일단은 이거는 내정주력 찍고 소비재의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, 전환비용 플러스 오 퍼센트, 공성전. 어차피 전환할 일은 진짜 없기 때문에. 어? 바로 주네?
탄도 자체도. 어허, 이렇게 순순히 줄 줄 몰랐네요. 거부한 다음에 저거 할 줄 알았는데? 에? <laughs> 독일이 독도를, 독일 중점이 달라진 건 없고 그대로인데, 공천정부도 중점이 있나요? 그러네. 뭐, 중국 중점 아닌가? 어, 이거 다른 국가들도 중화민국으로 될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요. 소련도, 어, 소, 소련은 좀 달라진 게 그래도 있었던 걸로. 숙청. 정답 확 걸고 싶은데, 페널티 때문에. 그리고 독일의 독보도 있고. 지금은 대단한 부패네요. 저거까지 찍으면은 좀 심각할 것 같긴 한데. 연구 찍고, 어, 이거 찍도록 할게요. 로비는 계속 돌리고 있으니까. 제주도가 항구 만렙이네. 건설은 아직도 못하고 있고. 중점 경제개혁으로 제거됩니다. 저런 거 친절히 알려주시.
이걸 진작에 했어야 돼. 아, 근데 이게 한 약 이 년, 이 년 정도? 일단 저것도 찍어야 되겠다. 영웅 슬롯도 되려면 이것도 찍어야 되고. 할 게 많네. 역시 초반에는 할 게 많은 게 좋아. 할 맛이 나. 할 게 없으면 <laughs> 그냥 시간만 보내는 거라. 아, 자치령 아니면 되게 극단적. 간도 자치정부, 한종우호협정, 내몽고. 어디 있는 거야? 어디 있는 거야? 어? 분명 국가가 있긴 하거든요. 그럼 몽고는 띠용? 딱 정치력 빼갔네.
동이 트는 새벽 꿈에.
우선 장비 다 모이면 그때 정리를 하도록 하고. 자, 부정부패 권한을 수정해야죠.
배는 냅두면 안 됩니다. 계획을 시작하지. 이거 하면 어떻게 되려나?
지시사항 있습니까?
대체 부패는 조용한 부패. 반발. 이거 하면은 정치력 비용 증가, 안정도 증가. 아, 그러니까 되게 소, 소비가 증가하죠. 아래에는 부패. 당연히 수정해야지. 난 합병됐고, 현재 영토. 아, 이거 핵심 인력으로 다 땡겨가지고 이렇게 된 건가? 아, 비핵심 인력인가?
동이 트는 새벽 꿈에 뭐라도 보이나?
이제 이거 훈련시켜도 될 것 같고, 장비 다 쳤으니까. 일단 이 정치력 사밖에 안 되니까 저거는 저렇게 하고, 우수산업 개편 찍고, 공작기계 삼십구 년도 보병 장비가 설계사가 왜 두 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포, 이게 찍는 거 낫겠죠? 그나마 포 지금 생산 단가를 낮추는 게 나을 것 같았어. 맞아, 이제 슬슬 저건데 이 차 대전 터질 때 됐네. 응?
선행 연구 불이익 이 년과 오십 퍼센트를 줄입니다. 아, 지원 기술? 경전차. 이건 중요. 내가 잘못 봤네. 아이고, 네네. 아이고, 이러면은 그냥 경전차 써야 되겠네. 괜히 연구했네. 근데 저거 강철 엄청 많이 든대. 네 개랑. 그나마 저거 자원 효율 좀 많이 먹긴 했는데. 정답아. 다섯 번째 조항입니다. 음흠. 난 저거 그럼 나중에 찍고. 배 감소. 안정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. 점진적이냐, 급진적이냐. 진으로 갑시다. 알레레. 근데 저거 decision을 해- 해금을 하나 하라는데 뭘 해금하라는 건지 저 이건 나중에 하고. 헌법. 대청장국.
저 아예 사라지는 건 한국식 뉴딜. 만민협회. 정치력 백이나 빼간다. 이거 원래 오십 아니야? 아, 아, 백 맞구나. 맞잖아. 저 이벤트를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기도 하고. 좀 바꾸자, 그냥. 집 바꾸고. 기술 교환. 이제 슬슬 저거 건설 그만하고 이제 군수도 지어야 되는데. 지금 군수가 스물여섯 개라. 나중에 경자주포도 저거 차량화 파워도 경자주포로 바꿔. 근데 그러려면 생산을 해야 되는데.
슬슬 이제 이렇게 보수 좀 건설해두고, 저거 민간 하나씩 끝나면 바로 건설을 시작할 테니까. 평범한 못 되네. 이거 근데 그거 아닐까? 지금 자치주라고 돼 있긴 한데 그 맞아, 피감독 거의 그 느낌인 것 같은데, 그 저 자치도 수준으로 따져봤을 때. 근데 이거 특성은 완전 다른 것 같은데 아닌가?